제가 이혼하는 커플들을 천쌍 정도 만나면서 느낀 게 이 부부들의 이혼율이 높아지는 특정 시기가 있다는 거였어요. 결혼하고 나서 이 시기가 되면 이혼을 진짜 많이 하는 거죠. 우리가 요새 장마인데 더울 때는 땀도 나고 많이 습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괜한 일에도 막 짜증을 많이 내고 별거 아닌 걸로도 싸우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결혼 생활에서도 이혼의 위험성이 커지는 특정 시기가 존재합니다. 이 시기만 무사히 넘기면 정말 행복한 결혼 생활을 오래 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이혼 전문 변호사로서 결혼하고 나서 이혼 위기가 있는 이 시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결혼하고 나서 위험한 시기는 통계적으로도 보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처음 결혼하고 나서 신혼 때, 그리고 결혼 한 오 년 차 정도까지, 그리고 결혼 이십 년 차 이후 정도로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결혼을 했어요. 아, 드디어 이제 결혼식이 끝나고 해서 나는 이제 유부녀 유부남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막상 같이 살아보니까 어, 이게 생각했었던 결혼이랑 뭔가 달라요. 아주 사소한 부분부터 다툼이 시작이 되고, 특히 이제 시댁이라는 존재, 친정이라는 존재가 처음으로 생긴 거잖아요. 집안과 집안 간의 갈등, 뭐 생활 습성에 관한 갈등들이 하나하나 생기는 거예요. 막상 살아보니까 안 맞아. 성격 차이 등을 이유로 이혼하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우리가 처음에 결혼을 결정하고 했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사실 잘 알고 결혼을 하는지에 대해서 너무 확신을 가지지 말고 <laughs> 나도 나를 모르고 나, 상대방도 모르고 처음 보는 사람이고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맞춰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자세?
결혼에 신중하게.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 그런 것도 있었어? 그럼 너는 그래, 나는 이런데 한번 우리가 조화를 한번 이뤄볼까? 좀 이렇게 열린 자세를 가지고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
진짜 그런 어- 고부 갈등이나 이런 것도 엄청 꽤 스트레스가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고부 갈등이 생겼다. 그러면은 사실 시댁과 며느리 사이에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남편이 이제 그 아내, 아내 편을 들어야 되는 거죠. 그다음에 만약에 친정과 남편 사이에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은 아내는 남편 편을 들어야 되는 거고, 우리가 부모로부터 독립을 한 존재로서 살아가는 게 부부 생활의 첫 단계잖아요. 그런 부분부터 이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는 성인이다. 나는 이제 독립을 했다. 나의 가족은 아내다, 남편이다. 이렇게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근데 거기서 이제 독립하지 못하고 부모님이 나의 가족이야. 음, 너는 이제 막 들어온 사람이야. 이렇게 개념을 이렇게 정립을 하시면은 결국은 조화를 이루기가 어려워요. 많아요. 많은데 사실은 이분들은 분쟁이 별로 없이 이혼이 가능한 뭐 그런 경우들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 재산 분할할 부분도 별로 없고 그 혼인기간이 짧기 때문에 음, 혼인기간 중 형성이 된 재산이 크지가 않고, 그래서 각자 가지고 왔었던 걸 각자 가, 다시 가지고 가는 형식으로 이혼이 가능하고, 그리고 자녀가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가장 그 이혼 소송에서 크게 분쟁이 되는 양육권 분쟁이라든지 재산분할 분쟁이라든지의 이슈가 별로 없고, 누구 한쪽이 확 잘못을 해서 이혼을 한다기보다는 안 맞아서 성격 차이가 커서 뭐 그렇게 해서 이혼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상담 자체는 많이 오시고 어떻게 이혼을 해야 되는지 그 절차나 그 방법에 대해서는 알려드리는데, 저는 분쟁의 여지가 크지 않고 그냥 대화로 풀어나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협의 이혼을 권하거나 아니면 조정으로 이혼을 하시라고 권하는 편이에요. 아이가 생기고 나면은 이제 이혼을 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아요. 현실적으로 아이를 공동으로 양육하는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고, 누군가 한 명이 아이를 주된 양육자가 되어서 키우니까 그러면은 아이를 키우지 않는 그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아이를 또 자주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이혼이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아이 생기기 전에 너무 안 맞으면 빨리 이혼하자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 네, 아이가 생기고 나면은 이제 또 새로운 생활이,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혼을 많이 하시는데요. 보통 결혼하고 나서 한 오 년 차까지, 그때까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아이가 처음에는 되게 손이 많이 가요. 먹고 입고 걷기 전이죠. 막 기어 다니고 하루에 뭐 기저귀도 막 여러 번 갈아줘야 되고 두 시간마다 깨고 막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부부가 원래 일상생활을 해 나가던 사람들이 밤에 자다가도 일어나가지고 뭔가를 아이한테 해줘야 되고 하니까 생활이 완전 바뀌게 되거든요. 누군가는 아이한테 완전 백 퍼센트 집중을 해줘야 되는 시기인데 이게 사실은 맞벌이 부부 사이에는 쉽지 않고 전업이라고 하더라도 그 시기가 제일 힘든 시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양쪽 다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고 예민해지고 그러면서 다툼이 심해지는 경우들. 한쪽에서는 아, 내가 일도 너무 힘든데 집에 와서 아이도 보고 나 너무 힘든데 하면서 점점 육아에 대한 참여도가 좀 떨어지고, 한쪽에서는 왜 퇴근을 늦게 해? 왜 아이를 좀 더 봐주지 않는 거야? 내가 왜 독박 육아를 해야 되지? 이러면서 불만이 쌓이고 그러면서 갈등을 겪는 경우들이 많아요. 저는 사실은 소송을 하는 케이스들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저의 경험상으로는 오 년 차 그 독박육아 시즌? 독박육아 시즌이라고 좀 <laughs> 이게 말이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육아를 빡세게 해야 되는 그 시즌, 예, 그때가 더 이혼을 더 많이 한다라고 보여요. 아이가 생기고 나면 이혼이 더 어렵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혼을 선택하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일들, 굉장히 많은 갈등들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오 년 차까지의 이혼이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시기를 좀 현명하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육아, 애들 태어나기 전에 자기 역할 분담을 좀 정해놓고 하는 게 좋다라는 말도 있던데 뭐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뭐 그것도 좋죠. 근데 정해놓으면은 다툼의 여지가 별로 없어지는 거예요. 하기로 한 거에 대해서는 너가 해 마라 이렇게 싸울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툼 자체를 좀 최소화시키는 측면에서 그거는 굉장히 좋고, 집안일을 기계의 힘을 <laughs> 빌려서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삼 대 이모님이라고 부르던데 맞나요?
아,
그 식기세척기, 건조기, 로봇 청소기, 뭐 그 외에도 우리가 집안일을 요즘에는 도와줄 수 있는 그 시스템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둘 다 집안일을 하는 거를 최대한 아웃소싱을 하시고 <laughs> 두 분 다 좀 조화롭게 아이를 좀 양육을 하는 게 힘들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우리가 좀 어떻게 하면은 여기서 이거를 최소화해서 우리의 체력을 좀 비축해서 서로 예민하지 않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결혼 이십 년 차 이후에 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막 이렇게 육아 투입이 많이 되는 그 시즌이 지나고 아이가 이제 유치원도 가고 학교도 가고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육아에서 좀 해방되면서 살만해. <laughs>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 때쯤 돼서 아, 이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애들 고등학교 때쯤 돼서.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 대학 갈 때까지만 참자. 그 유부남들 유부녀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어, 대학 가면 이혼하기로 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이 대학 갈 때까지 좀 참는 거예요. 혼인 기간 동안에 부부 생활이 뭐 만족스럽지 못한다면은 불륜을 하시는 경우도 많고 그래요. 결혼 이십 년 넘고 한 이십오 년 정도 되신 의뢰인이신데 분이 이제 이혼을 하러 왔어요.
네.
혼인 생활 내내 폭행이 있었고, 남편의 폭행이 있었고, 우리 남편이 불륜도 있고 지금도 불륜 대상이 있고 뭐 그런 케이스였어요. 폭행의 정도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증거 이런 것들을 보니까 사실은 객관적인 증거는 별로 없었어요. 이십 년간 그 증거를 막 모아오고 그러진 않아요. 그게 일상이니까. 성년 자녀들이 자기들이 증언을 해주겠대요. 자기들이 너무 많이 봐서, 엄마가 맞는 걸 많이 봐서. 그러면 이제 법원에서는 성년 자녀들이 어차피 엄마 편도 아니고 아빠 편도 아닐 건데 누구 한 명의 편으로 그렇게 진술을 해주거나 뭐 사실확인서를 적어주거나 한다라고 하면은 법원에서는 이거를 신빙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현재 상간녀도 이제 남편이 언제부터 만나신 분이에요? 그렇게 물어보니까 결혼 초창기부터 만났던 여잔데 중간에 헤어졌다가 <laughs> 그 여자가 사별을 하시고 <laughs> 다시 남편한테 연락이 왔는지 아니면 두 분이 다시 만나가지고 지금도 만나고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의뢰인이 근데요, 상간녀가 연상이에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연상이에요? 남편보다 일곱 살이 많아요 그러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 상간녀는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육십 대 후반, 칠십 대? 뭐 그 정도가 되시더라고요. 이제 결혼 생활 내내 폭행이 있었지만 남편도 이제 힘이 떨어지잖아요. 나이가 들면은 자녀들이 아빠를 막아줄 수가 있는 정도로 성장을 했잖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 내가 저 자녀를 이길 수 없다라는 거를 인식을 하고 나면은 폭행이 조금 멈춰요. 우리 의뢰인이 그 이십 년이 지나고 바로 이혼을 하지 않은 이유도 이제 폭행은 좀 잦아들고 있어서 견딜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거를 좀 참아왔었던 건데, 그 신혼 초에 이제 만났던 그 여자, 이제 본인한테 굉장히 상처가 됐었던 그거, 그 일이었는데 그 여자를 여전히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이때쯤 아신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는 도저히 참을 수 없다라고 해서 이혼을 하시겠다고 오셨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 우리 입장에서는 이혼에 대한 증거가 충분하니까 이제 원하시는 대로 이혼 자체가 가능한 그런 상황인 거죠.
결혼하고 나서 언제 이혼을 많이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연애할 때는 쌍방 서로를 위해서 되게 많이 배려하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런데 막상 결혼하고 나면은 내 거가 됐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조금 안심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요즘 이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혼이 예전이랑 좀 다르게 뭐 이혼을 한다라고 해서 사회생활을 하거나 그런데 치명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혼을 선택하기도 훨씬 더 쉬워졌어요. 많은 분들이 이혼을 하고 계시고, 결혼을 하고 나서도 이 사람이 내 거니까 이제 나를 이만큼 이해를 해줄 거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결혼을 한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점을 늘 생각을 하시면서 서로를 위해서 서로가 가장 우선이 되는 그런 존재로 계속해서 생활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시고, 많은 소통을 통해서 갈등이 있을 때 미연에 방지를 하시고, 갈등 초창기에 많은 대화를 통해서 계속 열심히 풀어나가셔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오래오래 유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최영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